안녕하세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기욱입니다. 한 환자분의 증례를 통해서 치과를 정기적으로 이렇게 체크 받으시는 거 없이 오랜만에 치과를 오셨을 때 어떠한 일들이 발생될 수 있고 좀 더 자주 내원하셨다면 어떠한 것들을 방지할 수 있었을까 등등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레이를 찍고 구강 내에서도 보고 하니까 우선은 눈에 띄는 거는 뾰족하게 튀어나온, 여기도 뭔가 희끄무리한 것들이 막 보이고 여기도 희끄무리한 것들이 뾰족뾰족 튀어나온 것들이 볼 수 있습니다. 이것들이 무엇이냐면 여기서 보시듯이 이렇게 있는 치석입니다. 이쪽 부분은 입을 벌리실 때 좀 공간도 안 나오셔서 양치질 하시기도 힘드신 부분도 있었지만 치과에 정기적인 내원을 하셨다면 이런 부분을 치과 의사가 놓칠 리 없고 연일에 스케일링 받으셨다면 이렇게까지 되시지는 않으셨겠죠. 이거를 제거하고서를 보면 잇몸이 움푹 내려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치석의 특징은 이렇게 뿌리를 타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잇몸을 점점 점점 내립니다. 보이는 잇몸은 그대로 있을지라도 이 안쪽에 치조골이 다 녹아서 치아가 흔들거리게 되죠. 마치 암과 흡사합니다. 암덩어리가 커지고 전이가 되고 그래야만 우리가 몸에서 느끼듯이 잇몸 질환도 우리가 자각하지 않는다는 게 가장 위험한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뽑을 때가 돼야만 치아가 흔들리고 붓고 고름이 나오고 그래야만 자각을 느끼게 되죠. 여기도 보시면 아래쪽 치아인데 치석이 이렇게 앞니 쪽도 이렇게 다 띠 모양으로, 치석 주변으로 보면 여기는 핑크색이지만 이 치석과 가까이 있는 곳은 선상으로 붉게 더 붉은 색으로 잇몸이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염증이 있다라는 사인입니다. 이렇게 치석을 제거를 해드리고 여기도 보시면 제거한 사진인데 치석이 있던 자리가 움푹 패여 있는 것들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케일링 하시고 잇몸 치료도 다 하셨는데 그 이후의 사진을 보면 여기 잇몸 주변으로 이런 핑크빛이 건강한 잇몸의 색깔입니다. 물론 이것도 각자의 얼굴색이 우리가 검고 하얗듯이 잇몸도 검으신 분이 있고 조금 더 white pinky한 분이 계시지만 중요한 거는 여기는 아직까지 염증이 있는 상태입니다. 뭐 스케일링만 하고서 찍은 사진일 수도 있고요. 요거는 잇몸 치료나 이런 걸 거의 다 마무리한 상태 사진인데 잇몸이 건강하게 자리 잡아 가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도 보면 이렇게 핑크색 건강한 잇몸으로 바뀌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왜 정기적으로 와야 되냐? 잇몸 질환 때문입니다. 잇몸 질환은 유지가 치료이지, 이미 증상이 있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발치로 가든 아니면 그 상태에서 몇 년 정도 더 쓰시도록 연명하는 연명치료가 잇몸치료입니다. 물론 좀 더 오래 쓰게 하고 그럴 수 있지만 결국은 발치로 가는 수순의 하나일 수밖에는 없는 치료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다른 곳을 보면 여기가 이제 오른쪽 위에 치아인데 어둡게 약간 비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좀 전에 본 사진이 이 작은 어금니 두 개를 중심으로 해서 찍은 사진인데, 여기 보면 여기랑은 다르게 까맣게 이렇게 나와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충치의 특성인데요. 사과 베어 먹듯이 겉에서부터 아삭아삭해서 안으로 이렇게 웅덩이처럼 파 들어가는 게 충치의 양상이 아니라 겉으로는 멀쩡합니다. 입구는 굉장히 좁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안의 치질은 상대적으로 무르기 때문에 거기서 충치균이 막 번식을 하면서 치질을 갉아먹고, 그러면서 치질이 아주 푸석푸석해지고, 그렇게 되면 껍데기만 남은 상태에서 딱딱한 것을 먹었을 때 치아 표면이 껍데기가 깨지면서 아, 치아가 깨졌어요 그리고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여기를 치료를 하기 위해서 신경까지 깊이 들어가지는 않아 보였지만 실제로 제거하면 치아의 반까지 다 먹은, 여기도 사실은 아직 덜 제거한 상황이고, 제거하면 거의 아마 이렇게 반, 여기는 껍데기, 좀 전에 말씀드린 안쪽이 다 썩어서 껍데기만 남은 부분, 여기도 군데군데는 굉장히 깊게 충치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쪽 부분도 충치가 있어서 제거를 했고, 그래서 결국은 여기는 임시로 그냥 씌워 드릴 수 있어서 임시로 씌워 드렸지만, 여기는 신경이 감염돼 있을 수도 있고 아마 신경이 노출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부분적으로 인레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충치를 다 회복을 시켜 드렸고, 여기는 아까 거의 여기까지 썩었었잖아요. 신경 바로 옆이기 때문에 이미 감염이 돼 있을 수도 있고 추후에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신경치료를 했습니다. 치아를 이렇게 깎고 여기에 뭔가가 있죠. 이게 기둥입니다. 치아가 남아있는 부분이 한쪽 벽면이 거의 다 없고 360도 돌아가면서 자기 치아가 없으면 내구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포스트라고 부르는 기둥을 이용해서 신경치료 한 후에 이렇게 두 개의 신경관이 결국은 끝에서 만나지만 이렇게 돼 있다가 이런 식으로 기둥을 치아의 신경관에 박아서 이렇게 씌우는 포스트 치료를 병행을 해서 이렇게 보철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 치아. 결국은 좀 전에 이 크라운으로 씌운 치아도, 이 치아도 조기에 자주 오셨으면, 매년 오셨으면 이 옆에 있는 치아와 같이 그냥 부분적인 인레이로 씌워야 될 것을 크라운을 씌우는, 크라운 씌우면 뭐 이제 자기 치아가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크라운을 씌우면 크라운 수명이 어느 정도 가냐, 그거는 개개인의 차, 어떤 음식을 잘 드시는지, 양치질 얼마나 잘 하시는지 여러 가지 multifactorial한 요소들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얼마 쓰신다 이렇게 딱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래도 한 10년, 맥시멈 15년 정도 쓰시면 저는 한번 뜯어보시라고 권하는 이유는 엑스레이로 진단이 우선은 안 되고 오래 쓰시면 영구적인 시멘트가 없기 때문에 안에 시멘트가 녹고 결국은 2차 충치가 발생하고, 그러니까 크라운을 씌웠다고 해서 평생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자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2차 충치가 생기고 안에가 다 썩게 돼서 크라운이 그냥 뚝 떨어지는 경우가 다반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결국은 임플란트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갈 곳은 정해져 있습니다. 자기 치아를 발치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덜 씌우고 하는 것이 그 자기 치아를 오래 쓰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또 문제가 뭐였냐면 여기에 크라운을 씌운 지 오래돼서 여기 아랫부분의 치아는 여기도 패였듯이 이 크라운 아래쪽으로 치아가 많이 패여져 있고 2차 충치도 의심되고 뜯어봤더니 어떤 상태였냐, 이런 상태입니다. 아무 통증도 없고 자각 증상도 없이 이렇게 잘 써오신 거죠. 그래서 아, 나 오래 썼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은 문제가 없는 게 아닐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충치를 제거하고서 찍은 사진인데 이쪽 부분 치아가 높이가 이 정도라면 얼마 안 남은 치아가 얼마 안 남았을 때 아까 뭘 한다 그랬죠? 포스트 치료를 병행해서 잇몸도 조금은 잘라내서 치아의 마진을 조금 더 늘리기 위해서 잇몸이 여기 있었다면 조금 더 깊게 치아를 삭제를 해서 이렇게 치아를 깎아서 본을 떠서 이렇게 씌워드렸습니다. 빨리 뜯어봤길래 망정이지 발치로 갈 수 있는 지금 수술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기검진은 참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곳은 뭐 여러 가지 치료를 하셨는데 반대쪽에 또 치아가 여기 이 치아도 보면 크라운 마진 여기인데 잇몸도 내려가고 패여 있고, 그래서 이것도 뜯어보자 라고 오래되셨기 때문에 뜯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뜯어봤더니 요거고요. 여기도 보면은 옛날에 아말감으로 이제 했는데 그 아래로 또 2차 충치가 생기고 해서 결국은 얘를 이렇게 포스트를 해서 씌웠던, 네, 이렇듯이 첫 번째 보여드린 대로 왜 매년 내원해야 되냐, 암과 같은 잇몸 질환을 조기 발견하기 위해서. 암은 생명과 직관되기 때문에 몇 년에 한 번씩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건강검진을 통해서, 그리고 또 나라 보험공단에서 정해놓은 또 몇 년 주기로 받는 위내시경을 포함한 피검사, 종합검진을 받는 이유는 암을 조기 발견하기 위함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시면서 체크를 하시지만 실제 본인의 잇몸은 놓치시고 무관심하게 지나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잇몸 질환은 뭐랑 같다? 네, 암이랑 같습니다.
그래서 발치하는 수준까지 와야 아파오기 때문에, 자각 증상을 갖기 때문에, 아파야 치료받잖아요, 보통은. 근데 아프지 않다. 내 잇몸이 녹고 있어요, 지금. 절대 아프지 않습니다. 뽑을 정도로 흔들거리거나 아니면은 그 전에 다행히 잇몸이 부어서 뭔가 증상을 나타내주면 그때서야 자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잇몸 질환을 때문에라도 매년 정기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고, 두 번째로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다는 속담인가요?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그렇게 작게 할 수 있는 것을 크게 키워서 치아도 쓰는 연한을 줄일 뿐더러 비용도 그만큼 더 많이 들어가는, 여러 가지 충치치료 면에서도 매년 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정성을 다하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기욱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